커피로 하나, 둘, 음, 세 넣으면 될 것 같아. 컵, 세 컵. 이빠이 하지 말고 세 컵만. 그리고 물 한 컵, 두 컵, 세 컵, 네 컵. 네 컵 들어가서 불을 켜고, 음, 설탕을 한 컵만, 한 컵만, 이렇게 반 컵만. 응, 됐어. 어, 식초는 많이 쉬면 안 돼. 이거는 살짝만 쉬게 하는 거야. 이게, 이거는 원래 쉬게 하는 게 아니니까. 그래서 이렇게 팔팔 끓여갖고 짜지 않게 약간 짠맛이 난 것 같으면서 달면서 새콤달콤. 신 거는 조금만. 아까 그 반 컵만 넣으면 돼. 마늘쫑을 삭히는 거. 마늘쫑 삭히는 거. 집에서 삭혀서 조금 있으면 먹는 거. 일정하게 이렇게 사고 이만하게 먹기 좋게 이렇게. 아이고, 얘가 동그래서 다 굴러가네. 이거 먹기 좋게 더 크게 썰고. 이게 마늘 날짜만 그 전에 있었는데 안 그래 지금은. 겨울에도 있더라고. 그 얼마나 세상이 좋은 세상이야. 요걸 삭혀놨다가 반찬 없을 때 끓여서 무쳐놓으면은 맛있어. 그러니까 어렵게 하지 말고 쉽게. 어렵게 생각하면 못 먹어. 간단하게 삭히는 방법을 내가 줄 테니까. 나는 내 방식대로. 물기 빼야 돼. 음. 김 한번 나오면 오 분, 오 분만 있다가, 오 분만 있다 붓는 거야. 요건 앞전에 해놓은 거.
삼 일 놔뒀다가 한 번만 이렇게 숟갈로 이렇게 누르고 뒤집어봐.
냉장고에.
맛이 뱄어. 조금씩 뱄어. 시퍼런 게 조금 없어졌어. 그러면은 이제 냉장고 안에 들어가서 넣어놨다가 여름에는 일주일이면 뒤집었었어.
음.
근데 이렇게 해서 여름에는 하루만 놔둬도 이게 다 익어버려서 못 놔둬. 이제 이거를 무치겠어요. 요거 이렇게 익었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고추장 저기 저기 우선 고춧가루 조금 이렇게 반 스푼만. 기본이 깨는 항상 들어가야 되고 한 스푼만. 양이 작으니까. 고추장, 간장, 간장은 요만큼만 해. 조물조물 묻혀놓으면 물려서 냉장고 윤기 나면서 이렇게 더 매웠게 먹는 사람은 고춧가루 더 넣어도 되고. 더 넣을까? 이건 안 빨개도 돼. 고춧가루 조금만. 나는 빨갛게 매웠게 먹어버릇해서 이렇게는 괜찮은 거야. 진짜 반찬 없을 때 한 가지 하는 것처럼 이게 맛있어. 맛고서 또 먹고 되고 또 먹고 된다고.